템플 제품 리뷰 영상입니다. 템플우드블럭과 케이블을 포함한 다양한 제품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성능과 특징을 꼼꼼하게 분석하고 장단점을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. 5위입니다. 견고하고 멋진 템플우드블럭 템플블럭 LP5A 2단 이 당신을 기다려요. 훌륭한 사운드를 선사할 이 제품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7만 5천원으로 최고의 만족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템플러 1.2m C to C 급속 충전 케이블 1% 할인된 8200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하고 빠른 충전으로 시간을 절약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요시오카 키미타케의 매력적인 템플 11 만화 대원씨아이 정식 발매 10% 할인가로 4950원에 만나보세요. 5,500원의 가치를 지닌 작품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템플 솔티드 블랙빈 180g 짭짤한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템플의 블랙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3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건강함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3M 템플렉스 비닐 전기 테이프 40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안전하고 튼튼한 이 제품은 전기 작업의 필수품입니다. 4% 할인된 가격으로 품질 좋은 테이프를